皆さんどうも 박호민です. 이번 시간에는 가볍게 산책을 한번 해보았는데요. 나가자마자 바로 보이는 게 이제 이런 자판기가 보입니다. 이 자판기 술을 판매하고 있어요. 병으로 된 지금 술도 판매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조그만 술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밑에 보면 우유팩같이 큰 통에 들어있는 술도 판매를 하고 있네요. 솔직히 나도 이런 걸 한 번도 사본 적이 없어요. 자, 다음 자판기로 가서, 자판기 일본에 진짜 많죠? 딱 봤더니 지금 팥죽을 캔으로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. 이건 아직 한 번도 사 먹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아니, 먹어봤나? 먹어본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. 기억이 안 나요. 저도 나이 들었나 봐요. 다음으로 또 자판기 나왔어요. 또 자판기 나왔는데 이번에도 술 판매하고 있고요. 캔으로 된 큰 술도 판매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여러가지 제가 좋아하는 노도고시나마 같은 것도 있네요. 그 다음에 병으로 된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밑에 보면은 병으로 된 맥주도 판매하고 있어요. 이게 어디냐면은 그냥 길 한복판에 있는 거예요. 골목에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큰 대로변에 이런 술 자판기가 있어요. 이런 걸로 낮부터 술 먹으라는 얘기인가? 술 먹고 싶은 의욕, 그 유혹을 제쳐두고 계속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후미키리를 건너서 앞으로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. 걷다 보니까 느낀 게 빵집이 또 굉장히 많아요. 여기는 지금 하나밖에 안 찍었는데 내가 한 1시간 정도 걸으면서 빵집을 한 몇 개를 봤나? 정말 많이 봤어요. 개인이 하는 데를 진짜 한 여섯 개, 일곱 군데? 다음으로 이제 버스 정류장에 나왔습니다. 버스 정류장인데 보면 웃긴 게, 웃긴 게라고 해야 되나? 재밌었던 게 이게 이제 버스 안내가 이런 식으로 아날로그로 돼 있어요. 디지털이 아니라 아날로그로. 안타깝게도 움직이는 순간은 포착을 못 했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마 움직이겠죠? 버스가 어디까지 왔습니다 라는 거. 음. 다음으로 볼 곳이 코인 란드리죠. 세탁방이라고 해야 되나? 이런 곳을 혼자 사는 사람들이 이용을 많이 하는데, 일본에서 살다 보면은 이제 가정집에 이제 가구 같은 게 다 달려있는 것도 있지만은 아무것도 안 달려있는 것도 있어요. 이제 싼 곳을 사면은 그 아무것도 달려있지 않은데, 그런 곳에 살 때 이제 혼자 사는데 세탁기를 막 사고 이러기는 아깝잖아요. 그럴 경우에 이제 이런 코인 란드리, 이런 세탁기를 사용하는 거죠. 몇백 엔 이렇게 넣으면 한 번 돌릴 수 있고, 그 다음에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, 이거는 건조기입니다. 건조기로 빨리 그 말릴 수도 있고 바로 가져가, 가져가서 바로 입을 수도 있을 정도로 건조시킬 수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책 같은 것도 있는데, 어, 좀 뭔가, 뭔가 야, 야, 야한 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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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지가, 아, 아, 보고 싶었는데 참고요. 이렇게 기다리는 시간 동안에 뭐 잡지도 볼 수 있고 가격도 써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혹시 일본에 가셔서 이제 혼자 살 때 세탁기 같은 게 없는 집에서 사는 분도 이제 계실 거예요. 그런 분들이 이제 이런 곳에서 세탁을 하면서 살면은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. 저도 이전에 살면서 세탁기가 없은 적이 있었는데 그럴 때 이제 이런 곳을 이용을 했었죠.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. 음, 촬영 끝나고 야한 잡지 안 봤어요. 아무것도 안 봤어요. 음, 그러다가 치카이 와이시마쇼. 바이바이.